카메라 보고.
유지랑 애들 어딨어?
이렇게 잡아.
119 구조대 아저씨.
이게 구조대야, 구조대. 자, 카메라 보고 구조대 뭐 할 때 탄다 그랬어? 불나서 계단이 막히면은 구조대 탄다 그랬지. 화면 봐봐.
유지야, 현수야!
자, 구조대 언제 타요?
그 불났을 때 계단에 불 탔을 때 이걸 대신 사용해서 내려가요.
야, 근데 저 아래 소방관들 있어.
네, 그래요. 네.
쪽팔릴 것 같아.
자, 팔짱 끼세요, 팔짱. 네. 자리에 누우세요. 아저씨가 하나, 둘, 셋 하면 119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야. 자, 화면 보고. 자, 하나, 둘, 셋.
119 도와주세요.
에이, 목소리 너무 작아. 다시 하나, 둘, 셋.
119 도와주세요.
예, 출발.
야, 너 왜 잡아? 너 되게 재밌다. 아야.